울릉도다! 우와! 어? 뭐라고요? 주의보요? 드디어 셋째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근데요, 날씨가 너무 좋잖아요. 이런 날씨라면 꼭 독도에 갈 수 있을 것만 같아요. 너무 신나. 입도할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 기대, 기대. 자, 한지 화이팅, 화이팅. 오늘은 독도에 갈 수 있다. 왼손에는 태극기, 오른쪽에는 뜨거운 심장. Can you feel my heartbeat? 두근, 두근. 드디어 승선을 하고 갑니다. 1시간 반 동안 가야 되는데 저 멀미 안 하고 잘 갈 수 있겠죠? 어떻게 될까? 드디어 대한민국 영토 독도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 독도는 하늘이 기회를 줘야지 갈 수 있는 땅, 1년 중에 50일 정도만 입도가 가능하다고 하는데 이 영광을 세종시 교육청 교육감님, 또 세종 시민분들, 그리고 저희 엄마 아빠, 그리고 그 머리 커트해 주시는 저희 미용실 원장님께 이 영광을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독도야!
친구 지금 누구랑 통화 중인 거예요?
엄마요.
어머니, 세종이에요. 독도 영상으로 보니까 어떠세요?
너무 좋아요.
어머니 왜 안 오셨어요, 같이?
독도 사진으로만 보다가 실제로 봤는데 어때요?
생각보다 되게 웅장하고 근엄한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역사교육과를 꿈꾸는 학생으로서 굉장히 이런 역사적인 가치를 지닌 우리 독도를 지켜주는 독도 수비대분들이 너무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요즘에 한일 문제도 좀 많이 불거지고요. 그래서 우리가 독도의 진정한 주인이다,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체험해서 몸소 체험해서 그렇게 배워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배가 뿌뿌하고 울려서 다시 돌아가는 길이에요. 20분 정도 머물렀는데 너무 아쉬워요. 이 찰나의 순간이지만 진짜 마음 깊은 곳에 이 대한민국 영토 독도를 담고 가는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요, 2시간이고 3시간이고 계속 머물 수 있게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도 너무 행복합니다. 1945년 해방 이후 6.25 전쟁으로 나라가 혼란하던 시기를 틈타서 일본인들이 독도에 무단 상륙하는 등 그런 불법적인 침략을 저질렀는데요. 그때 맞서서 전투 등을 하면서 나라를 지킨 사람들이 33인의 독도 의용 수비대입니다. 진짜 그 노고에 정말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들었던 내용 중에서 가장 감명 깊었던 내용이 있나요?
목판에다가 독도의용 수비대라고 적었던 사진이 가장 기억에 남는데 굉장히 진지한 표정이면서도 되게 독도에 대한 자부심을 가진 듯한 표정이셔서 굉장히 기억에 남았던 것 같습니다.
네. 뾰족한 모양을 보아하니 바로 촛대바위입니다. 이 멋있는 촛대바위에도 슬픈 전설이 있다는 사실. 옛날에 한 어부가 딸들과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다로 조업을 나갔던 아버지가 태풍을 만나서 오지 않자 딸들이 걱정돼서 바닷가에 나갔는데요. 그 파도를 이기지 못하고 딸들이 거기서 딱 굳어서 바위가 됐다는 그런 슬픈 전설이 흑유흑유. 그래서 이 촛대 바위가 효녀 바위라고도 불린대요. 이 바위를 보면서 저희 세종의 친구들도 효도해야겠죠? 진짜 멋있습니다.
살면서 다시는 못 해볼 경험인 것 같은데 마음 맞는 친구들이랑 울릉도 독도 와가지고 다양한 경험하면서 함께 노니까 너무 좋은 추억인 것 같아요.
독도 이행시 할게요. 독!
독도야!
도!
또 돌아올게!
독도는 우리 땅이야. 일본! 도 넘지 마.
독도는 우리 땅, 도저히 양보할 수 없는 곳.
독도는 우리 땅.
도! 뭐야, 도잖아. 우우우 다르잖아요. 아이 몰라, 그래도 일단 독도는 우리 땅. 세종이의 일기. 독도는 우리 땅, 우리 땅. 많이 듣고 많이 불렀던 노래의 독도를 실제로 보니 감동 그 자체. 앞으로 우리 땅 독도를 더 많이 아끼고 사랑해야겠다.